할렐루야! 오늘도 주님의 크고 놀라우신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에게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구월 십육일 화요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사십사 장 십팔 절로 삼십사 절입니다. 유다가 그에게 가까이 가서 간청하였다. 이 종이 주인 어른께 감히 한 말씀 드리는 것을 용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어른께서는 바로와 꼭 같은 분이시니 이 종에게 너무 노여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전에 어른께서는 종들에게 아버지나 아우가 있느냐고 물으셨습니다. 그때의 종들은 늙은 아버지가 있고 그가 늙음하게 얻은 아들 하나가 있는데 그 아이와 한 어머니에게서 난 그의 친형은 죽고 그 아이만 있기 때문에 아버지가 그 아이를 무척이나 사랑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때의 어른께서는 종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어른께서 그 아이를 직접 만나보시겠다고 데리고 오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종들이 어른께 그 아이는 제 아버지를 떠날 수 없으며 그 아이가 아버지 곁을 떠나면 아버지가 돌아가실 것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나 어른께서는 이 종들에게 그 막내 아우를 데리고 오지 않으면 어른의 얼굴을 다시는 못 볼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종들은 어른의 종인 저의 아버지에게 가서 어른께서 하신 말씀을 다 전하였습니다. 얼마 뒤에 종들의 아버지가 종들에게 다시 가서 먹거리를 조금 사오라고 하였습니다만 종들은 막내 아우를 우리와 함께 보내시면 가겠지만 그렇지 않으면 갈 수도 없고 그분 얼굴을 뵐 수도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어른의 종인 소인의 아버지는 이 종들에게 너희도 알지 않느냐? 이 아이의 어머니가 낳은 자식이 둘뿐인데 한 아이는 나가더니 돌아오지 않는다. 사나운 짐승에게 변을 당한 것이 틀림없다. 그 뒤로 나는 그 아이를 볼 수 없다. 그런데 너희가 이 아이마저 나에게서 데리고 갔다가 이 아이마저 변을 당하기라도 하면 어찌 하겠느냐? 너희는 백발이 성성한 이 늙은 아버지가 슬퍼하며 죽어가는 꼴을 보겠다는 거냐? 하고 걱정하였습니다.
아버지의 목숨과 이 아이의 목숨이 이렇게 얽혀 있습니다. 소인이 어른의 종, 저의 아버지에게 되돌아갈 때에 우리가 이 아이를 데리고 가지 못하거나 소인의 아버지가 이 아이가 없는 것을 알면 소인의 아버지는 곧바로 숨이 넘어가고 말 것입니다. 일이 이렇게 되면 어른의 종들은 결국 백발이 성성한 아버지를 슬퍼하며 돌아가시도록 만든 꼴이 되고 맙니다. 어른의 종인 제가 소인의 아버지에게 그 아이를 안전하게 다시 데리고 오겠다는 책임을 지고 나섰습니다. 만일 이 아이를 아버지에게 다시 데리고 돌아가지 못하면 소인이 아버지 앞에서 평생 그 죄를 달게 받겠다고 다짐하고 왔습니다. 그러니 저 아이 대신에 소인을 주인 어른의 종으로 삼아 여기에 머물러 있게 해 주시고 저 아이는 그의 형들과 함께 돌려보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저 아이 없이 제가 어떻게 아버지의 얼굴을 뵙겠습니까? 그럴 수는 없습니다. 저의 아버지에게 닥칠 불행을 제가 차마 볼 수 없습니다. 아멘. 오늘은 유다가 나서서 베냐민을 위해 탄원하는 이야기입니다. 유다는 요셉에게 간절히 간청합니다. 이렇게 말을 하지요. 일전에 아버지나 아우가 있냐고 물으셨을 때 대답한 것처럼 우리에게는 늙은 아버지와 그가 늙음하게 얻은 아들이 있습니다. 그와 같은 어머니에게서 난 친형은 죽고 그 아이만 남았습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그 아이를 무척 사랑한다는 이야기를 말씀드렸던 것입니다. 역시나 아버지는 그 남아있는 아이마저 데려갈 수는 없다며 반대하셨습니다. 그 아이의 어머니가 낳은 자식이 둘인데 첫째 아이는 벌써 변을 당해 죽었고 이제 이 둘째 아이마저 데려가면 나는 어찌 하느냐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책임을 지겠다고 해서 아버지를 설득하고 겨우 이 아이를 데리고 온 것입니다. 이렇게 아버지와 이 아이의 목숨이 얽혀 있는데 만약에 우리가 이 아이 없이 돌아가게 되면 아버지는 결국 돌아가시고 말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아이 대신에 나를 종으로 삼아주시고 저 아이는 형들과 함께 돌려보내 주십시오. 유다는 이렇게 간곡하게 간청을 했던 것입니다.
자, 그럼 오늘 주신 말씀을 붙들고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첫 번째로, 한 사람을 구원하고 있습니까? 유다는 베냐민을 구하기 위해 총대를 메고 요셉에게 간청을 했습니다. 그의 요지는 베냐민은 베냐민 한 사람이 아니라 그의 아버지 야곱과 목숨이 얽혀 있다는 것입니다. 아버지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그를 간신히 설득해서 자기가 책임지고 데려갔다가 안전하게 데려오겠다고 했는데, 이런 일로 아이를 데려가지 못하게 되면 아버지는 숨을 거두게 될 것이라는 이야기지요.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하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것은 아마도 한 영혼은 또 다른 한 영혼과 얽혀 있고 그 한 영혼도 또 다른 한 영혼과 얽혀 있어서 결국 한 영혼은 천하의 모든 영혼과 얽혀 있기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베냐민이 아버지 야곱과 얽혀 있고 또 이런 가족 간의 우애와 사랑이 모든 가족들의 운명과 얽혀 있는 것처럼 여러분은 어느 누구와 얽혀 있습니까? 그 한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오늘은 그 한 사람을 떠올리시고 그 한 사람의 구원을 위해 할 수 있는 일을 정해 보십시오. 진심으로 기도하며 구원의 역사에 동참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주님의 대속의 은혜를 간직하고 있습니까? 지금 유다가 요셉에게 간청하는 것은 결국 베냐민 대신에 나를 잡아가라는 것입니다. 내가 베냐민을 대신하겠다는 것이죠. 유다의 간청을 보면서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의 형벌을 받으시고 우리의 죄를 대속하여 주신 주님의 은혜를 생각해 봅니다. 이야기 하나 해드릴까요? 브라질의 아파크라는 재소자 자치교도소에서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미국 교도소 선교회를 맡아서 선교 활동을 하던 분이 이 유명한 교도소를 방문했습니다. 안내자는 물론 그 감옥에서 살인 전과가 있었던 교도소의 재소자였습니다. 안내를 따라 교도소를 둘러보니 교도관은 단 두 명밖에 없었고 모든 재소자들이 자유롭게 생활하며 화기애애하게 지내고 있었습니다. 여기가 교도소가 맞나 싶을 정도로 재소자들은 죄수 같아 보이지 않았고 그냥 평범한 사람들처럼 보였습니다. 모두의 얼굴도 환하고 만족스러워 보였습니다. 그러다가 안내자가 이곳에 독방이 있는데 거기에 죄수 한 분이 갇혀 있다고 하면서 그곳을 안내합니다. 이렇게 좋은 환경에서 독방에 쓸쓸하게 갇혀 있는 사람이 누구일까 궁금해하면서 조심스럽게 따라가 보았습니다.
독방문을 열었더니 거기에는 한쪽 벽에 십자가가 걸려 있었고 안내자는 방문객에게 이렇게 말해 주었다고 합니다. 이 독방에 계신 분은 이 교도소의 유일한 죄수 예수님이십니다. 그분은 우리 모두를 위해 남은 형기를 채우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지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그가 죽으심으로 우리가 살았고 우리가 영생을 얻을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오늘 유다가 베냐민을 대신하려고 했던 것에서 예수님의 대속의 은총을 묵상해 봅니다. 그 은혜를 기억하고 간직하며 그분이 주신 새로운 삶과 자유를 마음껏 누리시고 그 은혜를 널리 전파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으로 새날을 열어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한 영혼은 어느 누군가와 얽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한 영혼은 한 영혼이 아니라 모든 영혼이고 또한 천하의 영혼이기도 합니다. 오늘도 그 한 영혼 주님의 손에 올려드리며 그의 구원을 위해 기도를 드립니다. 그에게 복음의 빛을 비추어 주셔서 그를 살려주시고 그에게 새로운 삶을 허락해 주옵소서. 그래서 그 한 영혼을 통해 모든 영혼이 주님께 돌아오게 하시고 생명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신 주님의 대속의 은총을 기억합니다. 그 크신 은혜를 간직하며 늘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게 하시고 주님의 피값으로 살게 하신 인생 더 아름답고 가치 있게 살아가게 하옵소서. 또한 그 크신 은혜와 사랑을 온 세상에 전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